기본 이완 자세에서부터 시작할게요. 발 뒤꿈치 일직선 그대로 무릎이 내려올 수 있도록 꼬리뼈 말리시는 분들은 엉덩이 뒤쪽에 쿠션 놓고 시작해요. 손끝 세워서 허리 너무 과히 신전되지 않게 둥글게 허리 세 번, 엉덩이 세 번 들었다 내렸다. 오른팔 길게 뻗어서 옆구리에서부터 길게 다섯 번 늘려주세요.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위로 만세. 몸통 길게 늘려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마 바닥, 팔꿈치 바닥에 엉덩이는 가볍게 떠도 돼요. 아랫배 부풀렸다가 아랫배 힘으로 쭉 날개뼈까지 마시고 하. 마실 때 몸통 늘어남 느끼고 좀 더 멀리 갈 수 있다면 이마 한 뼘 더 멀리 보내요. 고관절과 네, 다리 쪽이 아프다면 엉덩이 뒤쪽에 쿠션을 높게 깔아주고 진행합니다. 그대로 천천히 척추 말아서 머리 무게감 느끼고 올라와요. 요추 길게 세워주고, 자, 둥글게 항아리 자세. 꼬리뼈에서부터 등 둥글게 말아서 아랫배에서부터 날개뼈까지 호흡 채우고 하. 그대로 손목에서부터 올라와요. 양옆으로 길게 펼쳐서 몸통 뒤로 기울고 날개뼈 하늘로. 아랫배 부풀려서 이 힘으로 날개뼈까지 쭉 마시고 하 내쉬면서 명치 하늘로. 손바닥에 접시, 어깨 으쓱 뒤로 크게 접으면서 날개뼈 접어주고 그대로 둥글게 다시 호흡. 이때 발 뒤꿈치 한 번 더 점검해서 일직선. 발 뒤꿈치가 일직선이 안 되면 복사뼈가 일직선. 천천히 올라와요.
내쉴 때 명치 하늘로 손바닥 접시, 어깨 으쓱 크게 돌려요. 다시 둥글게 천천히 올라와요. 명치 하늘로 호흡. 하 내쉬고 명치 하늘로. 자, 그대로 손바닥 접시, 어깨 으쓱 크게 돌려요. 둥글게 갔다가 원위치. 발 반대로 바꿔요. 다시 엉덩이 세 번 들었다 내렸다. 그대로 오른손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위로 만세. 길게 뻗어서 밑으로 내려가요. 팔꿈치 내리고 이마 바닥에 아랫배 부풀렸다가 등으로 길게 마시고 내쉴 때 하. 내쉴 때 가슴과 내 배가 바닥으로 가라앉아요. 옆구리와 내 겨드랑이 주변의 이완됨도 느껴봅니다. 내려 척추 말아서 머리 무게감 느끼며 천천히 올라와요. 머리 제일 나중에 올라옵니다. 그대로 둥글게 말아서 항아리 자세. 꼬리뼈에서부터 등 말고 아랫배에서부터 네, 날개뼈까지 호흡 채워요. 그대로 둥근 채 올라와요. 호흡. 어깨 으쓱 크게 뒤로 돌려서 시선 계속 사십오 도 위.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손 다시 모아줄 때 둥글게 시선 아래. 둥근 채 올라와요. 호흡.
어깨 으쓱 크게 돌려요. 둥글게 올라와요. 어깨 으쓱 크게 돌려요. 둥글게 했다가 원위치. 자, 누워 이완 자세. 누워 이완 자세에서 다리 골반 넓이보다 살짝 넓게, 그리고 조금 더 무릎보다 발 뒤꿈치가 조금 멀리 갈 수 있게끔 발 뒤꿈치 꾹 눌러주시고 다섯 발가락 느껴주세요. 자, 내 꼬리뼈와 명치 뒤 척추 두 곳에 포인트를 두고 움직여 볼 거예요. 자, 명치 뒤 척추를 꾹 누르면서 턱 당기고 어깨 넓게, 자, 꼬리뼈에서부터 천천히 말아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 볼 거예요. 명치 뒤는 바닥에 붙어 있어요. 엉덩이가 많이 올라가지 않아도 되니까 우리 모아지지 않게끔 턱 당기고 아랫배 부풀렸다 엉덩이 쪽으로 호흡 넣어주고 하 내쉬며 엉덩이 힘주고 엉덩이 하늘로 보내요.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분절해서 내려옵니다. 다시 올라가 볼까요? 꼬리뼈에서부터 척추 하나하나 떼서 명치 뒤는 붙이고 올라갈게요. 다시 아랫배 부풀렸다가 엉덩이 쪽에 호흡 넣어주고 하 내쉬며 엉덩이 하늘로 올려요. 다시 천천히 내려와요. 다시 올라갑니다. 명치 뒤 붙여주세요. 넓은 날개뼈 등 바닥에 아랫배 부풀렸다가 엉덩이 호흡 마시고 내쉴 때 엉덩이 돌려주고 다시 척추 분절해서 하나하나 내려와요. 자, 이번에는 명치 뒤도 떼서 조금 더 엉덩이를 올려주는데요. 날개뼈, 날개뼈 중간, 상부 등은 떼지지 않게 바닥에 붙이고 올라갑니다. 명치 뒤 일단 붙이고 다 올라와서 명치 뒤 떼주고 발가락 붙여주세요. 발 뒤꿈치 꾹 눌러요. 날개뼈 두 쪽, 날개뼈 중앙은 바닥에 넓게 펼쳐 붙이고 아랫배 부풀렸다 엉덩이까지 호흡 채우고 내쉴 때 하.
한 번 더 호흡. 내쉬면서 엉덩이 힘주고 하늘로 올려요. 천천히 네, 명치 뒤쪽 바닥에 붙이고 또 분절해서 꼬리뼈까지 천천히 바닥에 닿아요. 아주 잘했어요. 발 뒤꿈치 발가락 붙이고 마지막 한 번이에요. 천천히 말아서 일단 명치 뒤 붙여놓고 다 올라오면 명치 뒤 떼고 날개뼈 붙이고 천천히 올라와요. 그대로 손바닥 바닥에 넓게 놓고 날개뼈 상부 등 느끼며 아랫배 부풀렸다가 엉덩이까지 호흡 채우고 내쉴 때 엉덩이 더 올려요. 천천히 명치 뒤까지 척추 분절에서 내려왔다가 명치 뒤 꾹 눌러주면 또 꼬리뼈까지 척추 하나하나 내려서 이렇게. 잘했어요. 자, 그대로 누워 이완 자세, 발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무릎 붙이고 턱 당기고요. 아랫배에서부터 날개뼈까지 호흡 채우고 하. 등 전체 바닥에 붙여주세요. 내쉴 때 가슴과 배가 바닥으로 꺼져요. 위로 다리 내리고 위로 기지개 턱 당기고요. 발끝 톡톡톡. 나를 안아주면서 오늘도 함께한 날 고마워 사랑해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좀 나눠가지고요. 음, 누워있는 자세에서 나눠서 하나는 오전에 하나는 저녁에 진행하셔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